제 사랑 꿀리 체디의 막방이라니 너무 아쉽네요 무언가의 끝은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니까 앞으로 또 새로운 모습 더 보여주시길 바랄게요 <laughs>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두 분의 케미 잘 보여주시길 바랄게요 몬스스 <laughs> 민혁 <민협>, 드림 고생하셨습니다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왜 이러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. 어, 아이돌라디오 막방이라고 들었습니다. 어, 정말 긴 시간 동안 우리 아이돌라디오를 이끌어준 우리 최디, 꿀디 너무너무 수고 많이 했고 음, 제가 매번 방송을 챙겨듣진 못했어요. 하지만 어, 간혹가다 보면서 너무 재밌었고 �에 어, 들어가는 그런 실력 그리고 둘의 호흡을 보면서 너무나 뿌듯하기도 했습니다. 너무 아쉽겠지만 뭐 이게 뭐 끝이란 법은 없으니까 그리고 언젠가는 또또 기회는 찾아오기 마련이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또 우리 두 d j 분들 말고도 몬베베분들 그리고 또 많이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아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의시약시할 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방송인만큼 기분 좋게. 화이팅 있게 끝내셨으면 좋겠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